네요?
여보세요.
뭐야, 술 마셨어요?
또 안 마셨거든요?
근데 발음이 왜 그래요?
<laughs> 아니, 제가 마취가 안 풀려서. 아, 근데 저 좀 무서워요.
네. 무섭다고요?
음.
뭐가 무서워요?
아니, 친구들이 마취 풀리면 엄청 아프다고 했어요.
네. 아, 맞아. 그거 마취 풀리면 완전 지옥문 열린다던데.
아, 아, 건드리지 마요.
아, 아,
아, 진짜, 난 무서운 게.
아, 미안, 미안. 아니, 그럼 진통제라도 사서 먹어요.
아, 그대로 지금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요.
네. 아이스크림?
응.
그 입안 어는 거 아니에요?
네. <laughs> 근데 제가 볼따구 아이스크림인 줄 알고 계속 빨고 있었어요.
네. 네.
하,
<laughs> 미치. 제가 따라해볼까요?
따라하지 마요.
따하지 마요.
따라하지 마요. 아, 진짜!
아, 된다.
아, 아, 나는 받으면 안 돼서 너무 슬픈데. <laughs>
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
자꾸 놀릴 거예요?
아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아, 귀여워서 그랬죠.
치, 난 진짜 똑당한데.
아이스크림 다 먹었어요?
네, 다 먹어서 지금 그냥 볼따 빨고 있었어요.
아이스크림 사줄게. 나올래요?
진짜?
네.
무슨 아이스크림?
그 서른한 가지 맛 중에 골라봐요. 제일 마음에 드는 걸로.
그럼 나는 베리베리 스트로베리.
아니, 그런 맛은 없잖아.